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여기는 이디야 커피인데요. 자, 여기 보니까 이디야 옥스포드 콜라보 이벤트를 하네요. 자, 이디야 옥스포드 블럭 26,000원. 근데 26,000원에다가 두 개 중에 음료수 두 개가 아니고 하나만이네. 하나만.
택 1이야? 택 1?
택일에서 2,500원 하면 되어 있고, 자, 진행된다고 되어 있는데, 자, 구입해 봅시다.
하나 갖고 나눠 먹으면 되지. 아까도 그러더라고 직원들. 아니 지금 나이가 혼자 있고 싶다는 얘기를 영화랑 어딜 가자고 근데?
네요.
우리 누나하고 비슷해. 예.
나는 국물만 좀 줘. 형은 이거 먹고.
뭘 국물만, 나 국물 많이 먹었는데.
아, 국물이래. 이상하다. 어? 아, 무슨
네가 먼저 얘기하지 않았어?
촌티 나는 노인네들. 으!
이거 뭐야?
형이 드셔. 아, 섞어.
섞어 그래, 섞어. 어, 잠깐만. 아니, 티낸다.
또 흘려. 나 이거면 돼.
잠깐만. 야, 야, 나,
자, 이거부터 맛봅시다. 어우, 이것도 단데. 이거까지? 남은 거 내일 형 차에서 먹으면 되지 뭐.
야, 다, 내일 먹는 거는 아메리카노나 먹지.
아, 술 먹었을 때 아침에 설탕 넣는 것도 좋아.
아, 그런 건 그 우리 먹는 거 있잖아. 설악산 갔을 때 먹은 그 뭐지?
우리 그 빙그레 주황색.
그게 나중에 이렇게 히트 치는지 몰랐어.
아, 달짝지근한데?
난 그게 내
천천히 드셔. 뭐 이거 아깝다. 크림 묻었어, 생크림이. 응? 케이크 생크림 묻은 것 같아.
어우, 되게 잘해.
그러니까 이것도 단데. 어우, 크림 들어갔네 그러면.
야,
아, 달짝지근하다.
지금 근데 왜 왔다가
나 이디야 처음 와봤나?
난 한 두 번째인 것 같은데? 너랑 한 번 온 것 같은데. 너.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